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이동형 TV 무빙큐빅스 스마트 40인치 블랙 에디션 세트는 가성비와 디자인이 뛰어나며 설치가 쉽고 다양한 OTT 앱을 지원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공간 활용에 적합한 제품으로 자취생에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이노스 HD 삼탠바이미 스마트 TV는 가성비와 편리함이 뛰어나며 손쉬운 설치로 혼자서도 충분히 조립할 수 있어요. 올 화이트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이동이 간편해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 가능하답니다. 삶의 질을 높여주는 스마트 TV로 강력 추천해요. 3위입니다. 무빙큐빅스 스마트 40인치 이동식 TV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편리한 설치와 여러 기능 덕분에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구매 후 신속한 배송과 사용 편의성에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2위입니다. 무빙큐빅스 스마트 TV는 디자인, 화질, 편리한 설치로 소비자에게 큰 만족을 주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이동이 용이하고 다양한 OTT 서비스도 지원해 자취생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스탠바이미 TV는 27인치의 편리한 이동식 디자인으로 다양한 OTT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터치와 미러링 기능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멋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최적입니다.